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 또 매매가 끝나고 매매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전체적으로 어, 코스피, 코스닥 전체가 약간 반등이 나오면서 오르면서 뭐 계좌 보유 종목도 조금은 힘을 받는, 어, 같이 덩달아 상승하는 느낌을 받았고요. 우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이 아래쪽 까만색 기준선을 이제 갭으로 올라가면서 위에 상단의 볼린저와 하단의, 어, 기준선, 기준선 사이에 이제 위치하게 되었는데, 어, 이게 뭐 종가 지존님이 항상 말, 말씀하시던, 어, 그런 좋은 시장의 모습이거든요. 음, 보통 이때 매매하고 이거를 이탈하면 하지 말라고 하는데, 어, 저 같은 개미들은 안 좋을 때는 이미 종목이 물려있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들고 갔는데, 우선은 코스피가, <clears throat> 코스피가 네, 이 기준선 위로 올라와서 앞으로 뭐 하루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좀 꾸준하게 며칠만 좀 상승을 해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삼성전자가 워낙 크다 보니까 지수 따라가거든요. 지수가 올라, 올라야지 삼성전자도 오르니까 좀 오르면 좋겠고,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빨간색 양봉으로 위로 틀고 있는데, 아직 그 코스피랑은 다르게, 음, 이천, 그 기준선 위로는 아직 안 올라왔네요. 안 올라왔지만 같이 상승을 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를 먼저 보면은 오만 삼천 원을 넘었네요. 이렇게 꾸준하게 오르다가 오늘 이 점 칠 퍼센트 올라서 오만 삼천삼백 원인데, 음, 예전에 제가 오만 삼천 원을 이제 목표가로 잡았던 적이 있는데, 이게 지지가 되면은 오만 칠천 원까지 간다라고 했었거든요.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이때가 언제죠? 음, 그 십일월 십구일 날 지지가 나와서 저는 당연히 이제 아, 오만 칠천 원 가겠다 하면서 했는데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급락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좀 이제 마이너스가 되었었는데, 오늘, 어, 다시 오만 삼천 원 라인을, 아이고, 손을 제가 건드려 버렸네요. 어, 뛰어넘고 오만 삼천삼백 원이 되었고요. 그래서 오만 삼천 원만 이렇게 유지가 되면 오만 칠천 원까지는 또 한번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 중이고, 일단 전체 코스피 시장이 오르고, 어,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도 같이 오른 거라 생각을 하고, 이제 또 십이월 되면 또 배당락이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배당락 때문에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오만 칠천 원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 혹시 또 그 이후에 만약 올라가서 오만 칠천 원에서 맞고 떨어지면 또 약간 정리했다가 다시 사는 방향으로 한번 생각을 하고, 우선은 이렇게 또 오만 원 깨졌다가 다시 금방 오만 삼천 원을 회복해서 일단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좋고, 그 다음, 어, 넥슨지티는 드디어 이제 앞에 칠자로 바뀌었네요. 이거보다 더 상승이 됐었는데, 어, 약간 막판에 조금 빠졌어요. 좀 아쉽지만 그래서 연속으로 지금 계속, 어, 상승이 나오고 있고, 지금 아래쪽 보시면, 음, 아, 마지, 마지막에 빠지면서 기관에서 뺐네요. 기관 순매수 계속 들어오고 있었는데 오늘은 기관에서 팔았네요. 음, 기관에서 좀 더 사면 좋은데 아직은 제가, 음, 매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어, 팔천이백육십 원 예전에 그어놨던 거기만 한번 뚫어주면 더 갈 것 같은데, 우선 일 차 매도를 팔천이백육십 원에 걸어두고요. 부분으로. 음, 그래서 그걸 넘어서 계속 올, 오르면 제일 좋겠죠. 우선은 워낙 계속 빠지던 종목이 그래도 좀 올라서 좋긴 한데 오늘, 어, 기관에서 좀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음. 어, 더 빠지지 말고 이제 조금씩 올라서 팔천이백육십 원 한번 뚫어주면 좋겠어요. 이게 개인적인 바람이고, 음, 오늘 바이오제네틱스는, 어, 계속 그렇게 하락하다가 드디어 이 점 이 퍼센트 <laughs> 상승이 왔는데, 뭐 워낙에 빠졌던 종목이라서 다행히 제가 밑에 구름대 오천칠백 원 정도에서는 까지는 안 내려올 것 같은데, 음, 다시 이제 올라가면 이 구름대를 맞겠죠. 구름대를 통과해서 좀 많은 분들이 손실 중이니까 좀 반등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하이비전 시스템은 오늘 뭐 왔다 만 이천육백 원까지 올랐네요. 네, 아쉽게 올랐다가 좀 빠졌는데 그래도 양봉이라서, 어, 기대를 좀 하고, 밑에 보시면 기관 순매수가 지금 아래쪽에서 십팔 일 동안 지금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어오면 괜히 기관이 들어오니까 조금 마음이 좀 편한 것 같고요. 하이비전 시스템이랑 같이 샀던 에스티팜은 네, 오늘 음봉이네요. 네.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위에 상단에 볼린저 밴드 이탈하면은 손절한다고 했는데 오늘 제가 잠시 봤을 때 양봉이었는데, 어, 마이너스로 빠졌네요. 기관에서도 팔고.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뭐 아직 다, 닿은 건 아니니까 음, 일단은 좀 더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매수 포인트로 잡는, 어, 볼린저 밴드 한번 보겠습니다. 남화토건은 오늘 또 빠졌네요. 음, 이틀 연속 야, 음봉이 나왔는데, 어, 이거는 한번 올랐다가 사-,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 뚫었다가 다시 내리고 다시 뚫었던 종목인데, 음, 여기서 볼린저 밴드를 만약 이탈을 하면은 한 만 얼마죠? 만 사천이백삼십 원 정도 되는데 요걸 이탈하면은 계속 떨어질 수 있겠네요. 제가 산 종목은 아니고, 어, 관심 종목에 뒀던 종목인데 일단은 아직은 뭐 이탈한 건 아니니까 공부하는 겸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보고, 어, 저의 그 티에스이는 오늘 또 많이 올랐어요. 네. <laughs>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진 않나요? 뭐 매수하려고 했던 종목은 좀 마이너스가 되고, 아 이거는 뭐 좀 더 지켜보자고 하면 오르는데, 어, 네, 지금 꽤 많이 올랐죠. 제가 금요일날 봤었는데 뚫을 때죠. 구천칠백 원 정도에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다고 했는데, 어, 네, 많이 올랐네요. 그래서 뭐 일단 매수를 못했지만 지켜보면, 어, 제가 만약에 샀다고 가정을 하면, 아, 오일선이 꺾이거나 지금 양봉을 덮는 음봉이 나오면 매도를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제 모의 투자를 계속 해볼 거고요. 에스티팜, 아, 아까 봤던 거죠. 에스티팜이랑 아모텍. 아모텍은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뚫고 이제 오일선을 만났는데, 어, 오일선 추세를 안 깨고 계속 가네요. 가면은 뭐 조금씩 계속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어, 모의 투자로 공부한다 생각하고 오일선이 꺾이면 매도를 하거나 음봉이 나오면 매도를 하거나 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공부 차원에서 보도록 하고요. 비츠로셀은, 음, 한번 뚫었다가 다시 뚫은 종목인데 이 종목도, 어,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에 지지가 나면 한 번 더 오를 것 같네요. 음, 만 이천 원, 만 이천구백 원 정도인데, 그런데 이것도 이, 이걸 이탈하면은, 어, 손절이겠죠. 근데 뭐 제가 이 종목도 사진 않았어요. 사진 않았고 관심 종목에 두면서 계속 이제 지켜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오늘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시장이 반등이 와서 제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에 조금이라도 이제 상승이 온 것 같고, 어, 일단 뭐 삼성전자가, 음, 오만 삼천 원 지지를 받으면서 오만 칠천 원까지 가는 게 또 하나의 이제 제가 지켜보는 관점이 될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또 바이오제네틱스가, 어, 구름대를 뚫고 네, 조금 이제 반등이 더 와야겠죠. 이게 워낙 이제 급락을 맞았던 종목이라서 지금 육천칠백육십 원 정도 이제 구름대 하단이 있는데 육천칠백육십 원 뚫고 나서 이제 더 올라가는 걸 이제 바라고 있고, 넥슨지티가 오늘 <clears throat> 기관에서 판 게 좀 걸리지만 이제 팔천이백육십 원을 한번 뚫어보기를, 어, 마음속으로 빌어봅니다. 예. 전체 시장이 올랐기 때문에 여러, 뭐 다른 분들도 어, 계좌가 조금은 빨간불이 들어왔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음, 내일 또 벌써 금요일인데 음, 내일까지는 그래도 이런 좋은 분위기가 이어져서 시장도 더 좋아지고 어, 보유 종목도 오르고 그런 좋은 상상을 해봅니다. 네. 어, 매매 정리 다들 잘 하시고 내일 또 다들 계좌에 수익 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매매 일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